자, 석호님 라인길드 이만 육천구백구십구 다이아, 전투력 육만 천삼백이십이 전투력으로 시작을 합니다. 자, 어쌔신 캐릭. 와, 어쌔신 분들 이번에 썬더브링어로 많이 넘어가셨는데 참으신 건지 어쌔신 좋아서 남으신 건가요? 어쌔신으로 남으셨네요. 이제 스클체는 끝났죠? 템도 막, 오, 좋은 거 많이 끼고 계시고. 아, 버서커에서 어쌔신으로 오신 거래요. <laughs> 아, 버서커에서는 그치, 썬더브링 못 가니까 버서커에서 어쌔신으로 일부러 오신 거랍니다. 이야, 클체를 하신 거였네. 자, 일단 치명타 확률이 육십팔 퍼센트. 아, 결속에서 한 십육 퍼센트 띄우면 너무 좋겠는데요? 맞죠? 우리 본주님이 이 번 페이지부터 해달라고 하셨는데 명중은 사를 띄워 놓으셨고 이 번 페이지 대충 해놓긴 하셔놓으셨는데 이제 갈아엎을 거고 삼 번도 엎긴 엎어야겠네요. 자, 원하시는 옵션 있으신가요? 일단 무조건 제가 뭐 띄워드린다 보장은 못하지만 그래도 희망 옵션 치약 원하신다고 합니다. 오케이, 도전! 본주님 화이팅! 자, 공격력 치약 선택하고 최상급으로 일 번에 하나 띄우고 시작합니다. 저 같으면 안 살 것 같아요. 그걸로 결속하겠습니다. 자, 그 돈으로 결속하는 게 이득 아닙니까? 오만 원으로? 물론 다 해서 날릴 수도 뭐 있긴 하겠지만 결속하는 게 낫지 않을까. 일단 공격력 치약이 일단 세-, 원하시긴 했는데 이게 치약 원한다고 치약만 노렸다가는 공격력을 버려야 되는 거라 공격력도 가지고 가-, 같이 가고 있거든요. 근데 이게 네 개가 맞아버-, 아, 세 개가 벌써 맞아버렸네요. 치약이 이렇게 맞아줬으면 벌써 팔 퍼센트인데 일단은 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공격력도 말도 안 되게 높게 뜨면은 이렇게, 이렇게 말도 안, 말도 안 되게 높게 뜨면 좋거든요. 보주님 육결속 가져가십니다. <laughs> 공격력 육에 일, 이, 삼, 사, 오, 육, 칠. 자, 열세 번 더 남았습니다. 여기서 더 붙으면 공격력 팔. 오늘은 공격력인가? 갑니다.
이게 치약이었으면 십육 퍼센트죠. 어, 치약이었으면 너무 더 좋아하셨을 것 같은데, 뭐 이것도 뭐 나쁜 오브는 아니잖아요. 공격력이잖아요. 공격력. 모든 데미지도 올라갑니다. 자, 여기서 끝까지 한 발씩만 남겨놓고 다 쓸 겁니다. 전설이 뜰 때까지. 아니면 치약이 여기서부터라도 붙어주면은 이어가면 되긴 해요. 치약도 원하시니까. 치약은 이어지려면 전설 정도는 떠줘야. 오케이! 나이스! 오늘은 공격력이다! 본주님 팔 결속 공격력 제가 넣어드렸습니다. 십만 다이아어치 이상 값어치를 하고 있고, 이거는 오만 다이아, 십만 다이아 이상을 써도 띄우기가 힘들다. 자, 본주님 오늘도 난리 났습니다. 너프는 없었던 걸로. 오늘 점검으로 너프는 없었네요. 자, 결속 맛집 뿅찬내로 찾아오시기를 잘하신 것 같습니다. 아직 남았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덟 발 더 남았고요. 여기서 붙으면 공격력 십입니다. 십. 갑니다. 지금부터 이제 심장이 쿵쾅쿵쾅 뛰기 시작합니다. 여섯 번은 아직 맞아본 적이 없거든요. 아, 제가 최고 기록이 다섯 번까지 맞아봤거든요. 떨린다. 아, 씨. 제발! 아, 혹시 전설을 계속 떠는데. 제발 한 번만, 한 번만 더. 안 돼, 안 돼. 이거 가져가기에는 횟수가 남아있어서. 자, 원주님 그냥 계속 돌릴게요. 여기 도전할게요. 저를 믿어 보실 건가요? 물론 뭐 안 될 수도 있긴 한데, 이거를 뭐 계속 가자는 분들도 가끔 계시긴 하거든요. 근데 저는 끝까지 횟수 남았으면은 끝까지 돌리는 스타일입니다. 제 스타일로 가보겠습니다. 어차피 여기는 한 발만 가져가면 돼요. 많이 가져갈 필요가 없어. 둘, 넷, 여섯, 세 번 더 돌립니다. 한 번, 두 번. 이거는 이제 가져갈까요? <laughs> 한 번 더 남긴 했는데 이거는 이제 가져가자 그냥. 끝까지 도전해보려고 했는데 <laughs> 자, 한 번 남은 거는 일단 가져가겠습니다. 뒤에 두 번 눌러볼게요. 오케이. 자, 여기부터 이제 한 번씩 눌러서 넘어갈게요. 어?
계속 이어지네요. 와! 이러면 공격력 구! 미쳤다. 일이 더 올라갔습니다. <laughs> 와, 뭐야 이거. <laughs> 자, 갑니다. 또 갑니다. 오, 자, 이제부터 치확? 설마? 좋아. 오히려 좋아. 여기서 치확 붙어주면은 이제 치확까지. 아, 갑니다. 아, 까비. 검으로 떴고, 마지막에 노려볼게요. 치약이 두 줄 정도 맞았으면 여기 한 번 더 눌러보겠는데, 여기가 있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오히려. 여기서 공격력? 오! 잠시만요. 아, 이것까지 떴으면 대박인데, 진짜. 맞죠? 이것까지 검이었으면 여기까지 검인 거잖아. 야, 두 번 갑니다. 두 번 남았어요. 아! 마지막 한 번. 제발! 아우. 그래도, 아, 이거 살짝 아쉽네. 얘네가 차라리 따로 이어지던가. 아, 얘네도 눈치 없이 이게 나오네. 맞죠? 이것만 이거 이어졌어도. 어? 그래도 미쳤습니다. 이거는 진짜 역대급 아닌가? 와, 씨. 공격력 구 가져갑니다. 이거는 뭐 치확, 그쵸. 치확 안 부럽죠. 이거 가져가야 됩니다. 이거를 돌리고 치확 갈까요는 말이 안 되는 거고, 본주님 너무 축하드립니다. 지금 현재 다이아 초반에 너무 안 떠가지고 패치했나 싶었는데 팔천 다이아도, 팔천 다이아 썼나요? 어. 팔천 다이아 써서 공격력 구, 모든 데미지 사 점 오 퍼센트 가져갑니다. 축하드리고요.
Swagger down the street with your red lips and funky beat. You better hold your head up to the sky. I'm